안희정, 박원순, 그리고 오거돈 등 민주당의 성범죄로 인한 국민들의 실망감을 우리가 목격했던 그 순간들이 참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내년 서울의 지방선거를 책임지게 될 민주당의 서울지방선거의 총사령관인 민주당 더불어민주당의 서울시당 위원장인 장경태 의원이 한 20대 여성을 술자리에서 몸을 가누지 못할 정도로 술을 마신 여성을 추행했다라는 그런 이유로 지금 고소된 상황입니다. 이 사건에 관해서도 장경태 의원은 자신의 정치적 위기를 벗어나고자 하는 말일 수 있겠지만 언론과 모든 공개적인 자리에서 이 피해자에 대한 2차 가해를 서슴지 않으며 심지어 어제 방송에 출연했던 것에 대해서는 대본에 의한 연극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여 또다시 상처를 주고 말았습니다.